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laughs> 이어서 영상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자세히 보셔야 되니까 천천히 제가 가겠습니다. 56번은 예운분, 이렇게 다리가 긴 예운분이에요. 멋있죠? 네, 흙도 정말 좋은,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흙입니다. 다리가 길어요. 멋있는데요. 56번 예운분이고요. 가로 사이즈가 13cm입니다. 이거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60,000원이에요. 너무 좋은 기회입니다. 이것도 색깔 지정하지 마시고요. 랜덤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57번입니다. 아이고, 57번 휴식분이네요. 57번 2+1 해갖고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36,000원인데 가로 사이즈가 9.5, 높이 사이즈가 8cm예요. 이거는 꽃그림이 참 예쁜 화분이죠. 이것도 이제 3개 색깔 지정이 안 되고요. 랜덤으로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36,000원이고요. 58번 도앤도분입니다. 이거는 사각 좀 낮은 분이죠. 이거는 이제 가로 사이즈가 12cm예요. 높이는 9.5cm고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30,000원입니다. 뭐 괜찮은데요. 그렇죠? 옆에 것도 도앤도분입니다. 도앤도분 이것도 이제 사각 작은 분입니다. 이것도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24,000원이고요. 아이고, 네, 가로 사이즈가 9cm, 높이가 10cm가 됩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우리 베란다에서 정말 정말 유용하게 잘 쓰여질 사각분입니다. 사각분은요, 정리하기가 너무 좋아서 그게 매력 있는 화분이죠. 60번입니다. 60번은 도앤도분인데 완전 대품분입니다. 와, 크다. 이렇게 대품분이에요. 이거는 가로 사이즈가 18cm, 높이가 16cm예요. 와, 멋있죠. 여기다 뭘 심어볼까요? <laughs> 네, 18cm니까 15cm 되는 아이들 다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네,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72,000원입니다. 네, 뭐 너무 좋다. 네, 그리고요 61번입니다. 61번은 예운분 가마솥 화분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약간 거품 유약이 묻어있는 것도 있고요. 거품 유약이 안 묻어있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이건 61번 직경 가로 사이즈가 13cm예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40,000원이고요. 62번 이것도 예운분 사각분이네요. 이거 박스 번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가로 사이즈가 8cm, 높이 사이즈가 8cm 해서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30,000원입니다. 이것도 이제 색상 랜덤 안 되고 골고루 받아보시는 거예요. 어떤 색상이 가더라도 다 마음에 드셔 하실 거예요. 네, 63번도 도앤도분입니다. 이건 직사각분이네요. 직사각분 13.5예요.
가로가 13.5, 세로가 11.5, 높이는 8cm예요. 이거 이런 화분도 다육이 심다 보니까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게 군생이 가로로 돼 있는 군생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정말 멋있는 화분입니다. 3개 가격이 30,000원이고요. 이거는 64번, 이것도 예운분이네요. 예운분 사다리꼴 모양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가로 사이즈가 11cm, 높이 사이즈가 12cm니까 롱분이겠죠. 이것도 목대에 있는 군생들 심어보세요. 너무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이것도 색상 랜덤이고요. 지정하시면 안 되시고요. 이렇게 해서 3장 받아보시는 가격이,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40,000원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두색이네요. <laughs> 이거는 65번 예운분입니다. 반짝이 유약 사각분이죠. 이것도 우리 매니아님들 사이에서 되게 인기 좋았던 그런 화분이에요. 65번 가로 사이즈가 9cm, 높이 사이즈가 11cm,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주문을 주실 때는 꼭 문자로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010-5121-9933이고요. 여러분 이거 전화번호 저장해 놓으셨다가 그때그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66번. 어머, 이거 <laughs> 어머 귀엽고 사랑스러운 화분이네요. 66번. 이거는 가로 사이즈가 10cm예요. 이 화분은요, 디자인도 다 다르고요. 사이즈도 다 달라요. 이거는 그냥 두물 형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디자인도 달라요. 이렇게 그냥 사이즈도 다 그냥 기본 10cm는 넘어가는 사이즈고요. 이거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40,000원입니다. 좋다. 네, 이거 너무 너무 예쁜 그런 화분이죠. 멋진 화분이에요. 이런 거, 요 화분에는요, 작은 철화도 심어보세요. 정말 멋진 화분. 67번까지 왔고요. 아, 이것도 65번이랑 같은 화분이에요. 이거는 박스, 한 박스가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주문하실 때는 67번으로 주시면 되겠고요. 색상 랜덤이고요. 너무 예쁘죠? 한번 보세요. 예운분은요, 색상이 8가지 정도가 되니까 3개 3개 하시면 되겠네요. <laughs> 그죠? 67번 가로 사이즈가 9cm예요. 세로 사이즈가 11cm. 그래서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와, 롱분입니다. 롱분. 네. <laughs> 원형분이죠. 아까는 사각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거는 원형분입니다. 가로 사이즈가 13cm, 네, 세로 높이 사이즈가 22cm예요. 가격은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54,000원입니다. 와, 정말 좋은 기회. 이런 화분은요, 이럴 때 얼른 얼른 장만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기회 있을 때 얼른 잡으셔야 되는 그런 화분이죠. 정말 멋있는 도앤도 화분이고요. 롱분은요, 정말 많이 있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사시려면 많이 있진 않으니까 이런 기회에, 이번 기회에 얼른 얼른 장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69번. 이것도 도앤도분이네요.
네, 69번 도앤도분. 저는 처음 보는 화분이네요. 멋있는데요? <laughs> 네, 가로 사이즈가 12cm, 높이 사이즈가 17cm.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48,000원입니다. 와, 멋있다. 이것도 제가 이런 디자인 엄청 좋아했어요. 화분을 예전에 정말 저 베란다를 키울 때 이런 화분이 많았었거든요. 이렇게 막 크기별로 제가 사놓고 쓰던 화분인데 뭐 반갑다. 너무 좋은 기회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48,000원입니다. 네, 70번도 대품 화분. 와, 멋있다. 이거 여러분 키핑장에서 뭐 일렬로 쫙 있으면 더 멋있겠지만 한두 개 갖고 있으면 키핑장 분위기가 다를 것 같아요. 70번이고요. 네, 가로 사이즈가 17cm, 높이 사이즈가 16cm 해서 가격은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이 72,000원입니다. 이거 몇 장 없어서, 몇 개 없어서 금방 품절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화분이고요. 이럴 때 장만해주세요. 이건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작은 사각인데요. 가로 사이즈가 10cm, 네, 높이 사이즈가 7.5cm예요. 이렇게 해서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24,000원인데 색상은 지정할 수가 없으니 네, 사장님께서 보내주시는 그 화분을 쓰셨으면 되겠습니다. 예쁜 화분이에요. 어떤 색상이 가더라도 여러분 후회하지 않을 거니까 네, 랜덤으로 받아보시고요. 72번은 와, 롱분, 완전 롱. 얘는 락분이죠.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네, 가로 사이즈가 14.5고요. 높이 사이즈가 29cm. 여기까지가 다리예요. 여기까지가 다리고 여기는 몸통입니다. 멋있다. 요 화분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90,000원이고요. 73번도 락분입니다. 이거 대품 화분이죠. 가로 사이즈가 21cm니까 진짜 큰 화분이에요. 이런 화분들은 키핑장에 계시는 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키핑장에서 제일 높은 자리에 <laughs> 하나씩 올려놔 주시면 정말 멋진 화분이죠. 다육이도 빛나고 화분도 빛나고. 이거는 73번이고요. 직경 사이즈가 21cm. 와, 높이 사이즈가 17cm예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90,000원입니다. 네, 74번부터 80번까지는 완전히 대품 화분이에요. 정말로 큰 화분들이거든요. 이 화분은 그 키핑장에서 제일 높은 자리에 한 개씩 두 개씩 있으면 정말 멋질 화분, 그런 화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도앤도분인데요. 정말 큰 사각이에요. 어우, 무게감이 있어서 네, 한 손으로 들기 어려울 정도로 큰 화분입니다. 직경은 25cm, 높이는 23cm 해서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와, 이거 3개 있으면 너무 좋겠다.
멋있죠? 네, 도앤도분입니다. 네, 75번도 도앤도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항아리형의 화분이네요. 제가 이런 디자인 정말 좋아해요. 심어놓으면 더 예쁘고요. 멋진 화분입니다. 75번이고요. 직경 사이즈는 15cm, 높이는 30cm예요. 와, 롱분입니다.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90,000원이고요. 아이고, 이것도 도앤도분, 이거는 사각 롱분이네요. 아이고, <laughs> 무거워. 이게 화분이 크면요, 진짜 무게감은 있거든요. 그거 감안하시고 잘 아시죠? 76번은요, 직경 사이즈, 가로 사이즈가 16.5, 높이 사이즈가 31. 와, 대박이죠. <laughs> 31cm예요. 정말 롱분이에요. 이런 거는 정말 하나씩 갖고 있으면 진짜 평생 우리 자손들한테까지 <laughs> 물려갈 그런 화분이네요. 정말 멋진 화분. 네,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15만원이고요. 이것도 도앤도분 사각분인데 옆에 것보다는 좀 작지요. 네, 직경은 16.5cm. 직경은 똑같고요. 높이가 22cm예요. 22cm도 굉장히 높은데 옆에 건 31cm예요. 대박이죠. 이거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90,000원입니다. 이거는 아이고 조금 더 가볍네요. <laughs> 이거는 78번. 이것도 도앤도분. 사장님이 도앤도분을 좋아하신다고 하더니 도앤도분이 맞네요. <laughs> 이것도 대품분입니다. 가로 사이즈가 21cm예요. 그러니까 진짜 대품, 진짜 얌전하게 생긴 동그랗게 생긴 창 심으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네, 가로 사이즈가 21, 세로는 13. 네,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60,000원인데 와, 정말 좋은 기회. 이거 꼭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화분은 몇 개 없어서 금방 품절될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79번도 도앤도분, 네, 대품분입니다. 직경이 21cm. 와, 크죠? 아이고, 높이가 22cm. 와, 커요. 그래서 얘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120,000원입니다. 마지막 번호까지 왔네요. 마지막 번호는 한 분만 선택하실 수가 있겠어요. 3개밖에 없어요. <laughs> 도앤도분이고요. 19, 가로가 19cm, 세로가 15cm, 높이는 22cm 해가지고 얘는 3개 받아보시는 가격은 90,000원인데 딱 한 분에게만 기회가 가는 화분입니다. 와, 좋죠. 대품분은요, 이렇게 특가일 때 장만을 하셔야 돼요. 이거 제 가격 사고 제 가격으로 사기는 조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특가하실 때 얼른 얼른 잡으세요. 네, 문자는요, 주문은 010-5121-9933 행복한 꽃그릇 주문 문자거든요. 주문하실 때는 꼭 문자로 번호로 해서 몇 번에 몇 개요, 몇 번에 몇 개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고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돌담 화분, 첫 번째로 보여드린 이 돌담 화분이잖아요. 정말 너무 좋은 기회예요. 이런 거 국산 화분이잖아요. 국산 화분인데 이렇게 모양이 다 달라요. 앞 모양이 다 다르고 색깔도 약간씩 달라요. 근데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씩 달라요. 그쵸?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이제 랜덤으로 색상 지정할 수 없고요. 랜덤으로 3개 가는 3개의 가격이 2만원이니까 이것도 얼른 얼른 잡으셔야 돼요. 이것도 뭐 언제 단종이 될지 모른다고 하시니까 이것도 있을 때, 뭐 세 박스가 있잖아요. 세 박스가 있는데 있을 때 이 화분도 잡으셔야 됩니다. 네, 행복한 꽃그릇은 도소매 가능 매장이잖아요. 그런데 소매 손님께서는 일요일 날 택해서 오셔야 되고요. 평일 날은 오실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일요일 날만 오시는 혜택이 있죠. 전 품목 2+1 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은 기회니까 평일날 피해서 일요일날 오시면 정말 이 좋은 혜택을 다 누릴 수가 있거든요. 화분만 있는 게 아니고 다육이 빼고 다 있어요. 다육이 빼고 모든 부자재가 다 있으니까 이런 매장 없거든요. 우리나라에 <laughs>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는 행복한 꽃그릇밖에 없거든요. 뭐 국산 화분, 수입 화분부터 해서 부자재까지 해서 없는 게 없는 매장이거든요. 일요일을 선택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마당에서 <laughs> 영상을 찍었는데요. 재미있네요. <laughs> 지난주엔 추워서 많이 헤맸는데 오늘은 너무 따뜻한 봄날씨여서 너무 기분 좋게 촬영을 하고 갑니다. 이게 대품 화분이 있어가지고요. 이 화분들은 특가일 때 장만을 하셔야 돼요. 이런 대품분은 있을 때, 기회가 됐을 때 장만을 해주세요. 오늘은 박스가 많아서 2부로 해서 제가 영상을 찍었고요. 이거 보시면 문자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에 와서 또 행복한 일을 하고 갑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Black, MZ, still screaming out that black.